잘 나가네? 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간만에 신기한 그런 게임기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미니 게임기죠. 게임보이 형태의 미니 게임기인데 5 game Simulators, 에뮬레이터가 아니라 시뮬레이터라고 해놨어요. 5 게임. 5 게임이라는 게 패미콤, 게임보이 어드밴스, 메가드라이브, 슈퍼 패미콤, 맘의 게임이 돌아간다고 합니다. TFT 디스플레이를 장착을 했어요. TFT는 좀 그런데 아무튼, 그리고 메모리 카드 추가로 외장 메모리 카드로 게임을 구동하는 것 같습니다. 자, 제품을 열어보면은 빨간색, 요게 컬러가 있어요. 컬러가 화이트, 레드, 옐로우, 블랙, 그렇게 네 가지 컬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게임기 일단 이렇게 놔두고요. 밑에 보면은 자, AV 단자 TV 출력이 가능합니다. TV 출력으로 게임을 즐길 수도 있고요. 마이크로 5핀 충전 케이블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이건 매뉴얼인가? 매뉴얼이 하나 들어있어요. 영어로 된 매뉴얼도 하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뉴얼이 있고, 부속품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본체가 이렇게 생겼는데 많이 보던 디자인이긴 해요. 예전에 비트보이랑 비교하면은 요 정도 사이즈 되고요. 자, RG300이랑 비교하면 요 정도 됩니다. 이게 몇 인치야? 2.5인치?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3인치까지는 아닌 것 같고 2.5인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비트보이보다는 크고요. RG300보다는 화면 사이즈가 작습니다. 자, 버튼 봅시다. A, B 있고 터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터보인 것 같아요. A, B의 터보 버튼. 총 4개의 버튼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방향키 십자키로 되어 있는데 와, 완전 칼같이 나눠진 십자키예요. 완전 칼같이 직각으로 이렇게 딱딱 나눠져 있습니다. 의외로 나쁘진 않아요, 요거 느낌은. 그리고 select start 버튼 이렇게 있고요. 리셋 버튼이 있습니다. 게임에서 나가거나 할 때 리셋 버튼. 그리고 후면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배터리가 하나 들어 있습니다. BL5C. 그리고 하단에는 충전 마이크로 5핀 포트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볼륨 조정 다이얼, 그리고 왼쪽 없고 위에는 AV 출력 단자 2.5파이인 것 같아요. 네, 2.5파이 AV 출력 포트가 있고요. 전원 스위치가 있고 여기 메모리 카드 슬롯이 있어요. 기본으로 8기가짜리 메모리 카드가 하나 기본으로 들어 있습니다. 요 안에 자기가 게임을 넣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전원을 켜보면은 방금 이오리가 지나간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이 보던 UI가 나왔습니다. 요거 소패왕 기기에서 많이 보던 UI인데, 뭐 전면에 이렇게 보이는 아이콘으로 보이는 게임은 8개가 보이고요. 밑에 패미콤, 게임보이 어드밴스, 메가드라이브, 슈퍼 패미콤, 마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팅에 가면은 common이랑 파워 있는데 language 선택 가능하고요. Product info, 디스크 사이즈 같은 거 볼 수 있네요. 예, 뭐 옵션은 뭐 별거 없습니다. 파워는 뭐야? 아, 백라이트를 뭐 자동으로 꺼지게 할 거냐 그건 것 같아요. 옵션은 그 정도 있고요. 디스플레이가 살짝만 틀어줘도 안 보입니다. 아래 위는 그럭저럭 괜찮고요. 요거 뭐야? 보호필름인가? 하나 붙어져 있는데 그냥 보호필름으로 써도 될 것 같긴 했습니다. 그냥 떼도, 자, 전면에서 보면은 요런 정도로 보이고요. 옆으로 가면은 시야각이 조금 안 좋죠. 위아래는 요 정도, 그 정도 시야각이고요. 일단 메뉴 화면에 있는 게임을 하나 실행을 해볼게요. 사운드가 조금 재지고요. 일단 게임은 구동이 됩니다. 프레임은 조금 끊기는 것 같고요. 근데 의외로 정면에서 보면은 화면이 괜찮아요. 봐줄만 한데 화면이 조금만 틀어져도 조금 시야각이 안 좋다는 거. CPS1 게임이 요 정도로 끊기는 걸로 봐서 이렇게 성능이 꽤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성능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프레임 스킵이 들어간 게 다행입니다. 사운드도 좀 째지고 그렇긴 하지만 게임은 플레이 할 수 있는 그 정도 레벨은 되는 것 같고요. 자, 리셋 버튼을 누르면은 메뉴가 나오는데, 자, 돌아가는 거, 그리고 두 번째가 아마 세이브, 그리고 세 번째가 로드. 세이브가 한 가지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밖으로 나가는 것 같아요. 제가 테스트 해본 바로는 그렇습니다. 세이브를 해보면은 이렇게 되고, 로드를 해보면은, 아, 그쵸. 세이브 로드가 가능합니다. 자, 다른 게임 한번 넣어볼게요. 자, 요런 CPS 게임이나 네오지오 게임이 아닌 요런 일반 옛날 오락실 게임도 마음의 구동이 가능합니다.
프레임이 마찬가지로 좀 끊기고요. 근데 이상하게 게임 플레이 할만하네. <laughs> 프레임이 끊기는데도 게임은 은근히 할만합니다. 소리가 좀 많이 째지고요. 프레임 스킵이 많이 되는데 오묘하게 플레이 할만할 정도로 돌아가요. 요 정도도 구동이 되고요. 자, 다음은 패미콤 게임인데요. 패미콤 게임은 꽤 할만합니다. 속도 잘 나오는 것 같고요. 이상하네요. 이게 터보 버튼이라고 쓰여 있어가지고 AB 버튼을 사용하고 요거를 AB 버튼의 터보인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요 두 개를 사용합니다. 반전인데? 일단 패미콤 게임은 구동이 괜찮고요. 자, 다음은 GBA 게임인데요. GBA 게임도 조금 많이 끊기고요. 그리고 화면 tearing 현상이 있는 것 같아요. 화면이 조금 찢어집니다. 일단 프레임도 프레임이지만 사운드가 좀 안 좋은 게 게임할 때 좀 거슬리는 그런 사운드예요. 소리가 약간 듣기 좋은 소리는 아니죠, 사운드가. 자, 프레임 스킵은 좀 들어간 것 같고요. 뭐야, 이게 GBA 게임 문제가 LR키가 없네요. 요 두 개 키가 먹히지가 않습니다. 요 두 개 키가 LR키인 줄 알았는데 먹히지가 않고 요 키 두 개만 지금 사용이 되거든요. 이게 키 설정이나 그런 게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키 설정이 없기 때문에 이걸 설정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다른 아케이드 게임에서는 요 키 4개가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GBA에서는 요 애를 인식 안 하는 걸로 봐서는 LR 키가 없어서 지금 그런 것 같은데 요 키 변경을 할 수가 없습니다. GBA는 그리고 메뉴가 뜨지를 않아요. 세이브나 그런 로드하는 메뉴 자체도 없고 키 설정 같은 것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GBA 게임 할 때는 현재로서는 요 키 2개밖에 사용이 안 된다는 거, 그런 단점이 지금 하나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메가드라이브에서도 문제가 있을 확률이 좀 있거든요. 메가드라이브에서는 또 버튼 3개가 구동이 됩니다. 메가드라이브에서는 이렇게 3개의 버튼으로 구동을 할 수가 있고요. 6버튼짜리 게임은 못할 것 같아요. 메가드라이브 게임도 그럭저럭 할만하게 구동이 되는 것 같고요. 메가드라이브는 메뉴가 뜹니다. 메가드라이브 게임은 은근히 할만합니다. 프레임 스킵은 그래도 좀 들어가는 것 같아요. 메가드라이브 게임도. 자, 다음은 슈퍼패미콤인데요. 슈퍼패미콤은 뭐 큰 기대 안 합니다. 일단 버튼 4개를 사용하는 것 같고요. 그리고 버튼 2개가 없기 때문에 슈퍼패미콤은 제대로 된 게임 플레이가 불가능해요. 프레임 스킵은 좀 들어가고요. 특수칩 들어간 게임들은 뭐 전혀 기대는 안 됩니다. 일단 한글 이름은 좀 깨지고요. 요시 아일랜드 같은 게임은 역시나 잘 출력이 안 됩니다. 요 특수칩 들어간 게임들은. 뭐 요런 게임들은 프레임 스킵이 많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뭐 아쉬운 정도로 플레이는 가능하긴 한데, 말씀드렸다시피 키가 부족하기 때문에 슈퍼패미콤 게임 제대로 플레이하기는 조금 힘들고요. 일단 뭐 요런 아케이드 게임이 돌아가는 거는 뭐 그럭저럭인데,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laughs> 키가 2개 없다는 거, 그 스파 같은 게임을 제대로 할 수가 없어요. 프레임은 많이 끊기고요. 주먹 3개는 있는데 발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약발밖에 없어요. 그리고 프레임도 좀 많이 끊기는 편이고요. 손바퀴 쓸 수 없다는 거. 요런 게임은 뭐 소리가 안 나오는 게임들도 있네요. 사운드가 안 나오고, 뭐 네오지오 게임도 조금 끊기지만 그럭저럭 할만하네요. 이런 CPS 게임이나 뭐 저사양 네오지오 게임, 그런 게임들은 뭐 프레임 끊겨지는 것만, 프레임 끊김만 견딜 수 있다면은 뭐 플레이 할 수 있을 뭐 그 정도는 되긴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RS-69 RETRO 아케이드 게임기라고 하는 제품을 살펴봤습니다. 버튼이 두 개만 더 있어서도 조금 더 쓸만했을 텐데 왜 버튼을 4개만 달았는지는 모르겠어요. 뭐 사정이 있었겠죠. 버튼이 4개밖에 없기 때문에 기종은 5가지 기종을 지원한다고 했지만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거는 패미콤, 메가드라이브, 뭐 일부 아케이드 게임, 뭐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게임보이 어드밴스는 위에 버튼을 쓸 수가 없어가지고 두 개의 버튼밖에 사용을 못하고요. 슈퍼 패미콤 게임 같은 경우는 LR 버튼이 없기 때문에 LR 버튼을 사용하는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단점이 하나 있고요. 디스플레이 화질은 뭐 가격 대비 생각하면은 뭐 디스플레이 화질, 사운드 깨지는 거는 조금 너무하긴 했는데 그래도 3만원대 가격이라고 생각하면은 뭐 그럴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은 들긴 합니다. 뭐 디스플레이는 정면에서 보면은 그럭저럭 할만하고요. 게임 성능이야 뭐 억지로 억지로 게임을 돌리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 게임 오묘하게 플레이 할 만한 수준이 돼요. 플레이 할 만한 수준이 돼가지고 프레임 끊기는 거를 참으실 수 있다면은 게임 플레이는 그럭저럭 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외부 메모리를 지원해서 외부 메모리를 통해서 게임을 뭐 추가하거나 할 수 있는 것도 뭐 괜찮았고요. 조작감은 그냥 별로입니다. 조작감은 좀 별론데 뭐 싼 값에 게임을 즐기실 분이라면은 혹시 뭐 요 정도 사이즈 좋아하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 같으면 웬만하면은 비트보이가 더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비트보이가 화면이 너무 작다라고 하시는 분은 RG300을 조금 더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RG300이 훨씬 쓰기에는 더 좋고요. 가격이 얘가 조금 더 싸긴 할 텐데 그래도 내가 진짜 수중에 4만원 밖에 없다, 꼭 4만원 이하로 꼭 사야 된다 하면 어쩔 수 없지만은 웬만하면은 RG300 조금 더 투자를 하신다면은 RG-350 그 정도까지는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RS-69 게임기 소개시켜드려 봤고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기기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